저는 홍익대학교 경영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한국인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경영학이라고 하면 대부분 이제 굉장히 보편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나라의 특성들을 고려를 하지 않는 경우도 많은데요. 근데 한국인을 고려하지 않고 과연 경영학을 이해할 수 있을까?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한국인은 모순으로 가득 찬 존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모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피터 드러커가 1996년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기업가 정신을 가장 잘 실천하고 있는 나라는 피터 드러커가 지목한 나라는 한국입니다. 저도 사실은 믿지를 못했거든요. 이렇게 우리를 좀 당황스럽게 한 한국에 대한 평가는 생각 외로 많습니다. 다들 아시는 미국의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2050년에 한국이 1인당 GDP 분야에서 미국에 이어 세계 2위를 차지할 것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을 왜 이렇게 평가를 했을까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이나 일본을 모방하면서 이제 성장을 해왔거든요. 미국식 경영의 가장 핵심적인 거는 탁월한 개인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이 탁월한 개인들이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성과 중심의 제도와 새로운 사업을 열 수 있도록 그들에게 기회를 준다라는 거죠. 자, 일본식 경영은 초기에 한국에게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죠. 조직 중심의 경영이다. 그래서 집단적 의사결정을 하고요. 합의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한국 경영을 저는 아마 모순 경영이라고 붙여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일본식 경영과 미국식 경영을 저희들이 사실 조합을 했거든요. 미국식 경영, 굉장히 똑똑한 개인을 바탕으로 하는 경영. IMF 이후에는 미국을 모방을 했죠.
선진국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했던 전자, 자동차, 반도체 등 기술 집약적 분야에서도 한국이 두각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성공을 이루었다는 겁니다. 일본식 경영 말씀드렸다시피 집단주의에 시작한, 그죠? 탄탄한 조직력을 가진 경영이고요. 그 다음에 장인정신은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일본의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끊임없는 개선을 합니다. 그것을 이제 카이젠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굉장히 좋은 장점도 있지만 급진적인 혁신을 하기에는 조금은 걸림돌이 되기도 해요. 일본하고 이제 한국하고 굉장히 비교를 많이 하는데 딱 한 가지만 제가 비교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KTX 많이 타보셨을 겁니다. 일본의 신칸센이 KTX와 같은 열차죠. 일본 사람들은 그 개찰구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해요. 그래서 사실은 표를 한 방향으로 놓는 게 아니겠죠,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놓을 수가 있고, 또는 하나의 티켓이 아니라 여러 티켓을 한꺼번에 넣어도 읽을 수 있는 개찰구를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훌륭하죠, 사실은. 그래서 현재 그 개찰구의 가격이 약 1억 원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 부분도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아이디어를 완성도를 높여서, 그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까지 가는 거죠. 근데 한국은 조금 다른 접근 방식을 택했습니다. 개찰구를 없애버렸습니다. 어떻게? 예, IT의 도움으로. 한국과 일본이 혁신을 바라보고 만들어가는 방식은 매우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한국이 아마도 조금은 더 혁신적인 방식을 잘 받아들이는 쪽에 서 있지 않은가. 한국이라는 국가가 경공업에서 중화학공업, 전자 이렇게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초기에 70년대 좀 무모한 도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때. 첫 번째 사례. 예. 1974년 현대중공업이 조선업을 시작한다고 이야기한 이후에 처음으로 배를 만들어냅니다. 근데 굉장히 독특했던 것은 배와 배를 만드는 독을 동시에 완공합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은. 처음에 조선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규모의 돈이 필요로 하죠. 그 당시로 4,300만 달러, 국가경제개발 1년 예산의 15%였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큰 금액이죠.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금액을 가져올 수 있을까? 정주영 회장이 영국 바클레이 은행으로 갑니다. 그리고 융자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바클레이 은행의 담당자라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저라도 안 빌려줬을 것 같아요. 예, 왜? 기술도 없죠. 경험도 없습니다. 예, 당연히 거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주영 회장님이 그 당시 그 자리에서 정말 우연하게도 500원짜리 지폐를 갖고 계셨어요. 근데 예전에 500원 지폐에는 거북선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북선을 보여주면서 우리는 1500년 전에 이미 거북선을 만든 경험이 있다라고 설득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은행장이 지원을 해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단순히 돈을 빌려주는데 그치지 않고요. 다른 지원들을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1992년 저희들이 세계 최초로 64MD 램을 개발에 성공합니다. 처음에 이 반도체를 만든다고 했을 때 모두 반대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도 반대를 했죠. 왜? 너무 큰 투자를 필요로 하니까요. 하지만 삼성의 이병철 회장님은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셨죠. 반도체는 미래에 반드시 필요한 산업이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선두주자였던 인텔 혹은 그 일본에 있는 반도체 회사들을 공부를 하고요. 이제 개발에 착수를 하죠. 그래서 그때 그 선두주자였던 인텔은 삼성을 보고 과대 망상증 환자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삼성전자는 개발 선언 6개월 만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개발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돈과 시간이 들어갔겠죠. 그 작은 하나하나의 사건들마다 아마 무수히 많은 의사결정을 했을 거고요. 그때마다 아마 신바람이라는 게 아마 들어가 있었을 것입니다. 집단이 결정하면 일단 시작을 하고 따라갑니다. 하지만 그 중간중간 있는 굉장히 많은 의사결정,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해내고요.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결과들을 바탕으로 신바람을 내서 갔다라는 거죠. 집단주의가 존재하되 거기에 주체성이 살아날 수 있도록 환경이 아마도 조성이 되어 있었다고 봅니다, 저는.
한국 전쟁 이후 폐허가 됐죠, 한국은. 그죠? 그리고 그 반세기 이후에 이루어낸 성과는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한강의 기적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그 이후에 오일 쇼크, 외환 위기, 금융 위기 등등 굉장히 위기를 많이 저희들도 다른 국가들과 똑같이 경험을 했습니다. 조금 다른 점은 그 위기를 생각보다 빨리 잘 저희들이 극복을 했다라는 거죠. 거기에는 아마도 저희들의 어떤 모순적 특성들이 굉장히 반영이 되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한 줄 리뷰는 한국식 경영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
Caught up in my tea. Caught up in my tea. Don't care what you said to me, I'ma bite your feelings out. I miss you in the basement. But your brother was a good substitute for.